지난 UFC 중국 상하이 대회에서 오르테가가 감량을 하다 건강에 문제가 있었고 결국 계약 체중 경기로 진행됐는데요. 오르테가가 당시 정확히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해줬습니다. 목요일에 감량을 시작했어. 첫 번째 감량에서 151파운드까지 뺐어. 두 번째 감량은 좀 일찍 시작하기로 결정했어. 근데 자정을 시작으로 아침 8시까지 계속됐지. 근데도 다 끝내지 못했고 아직도 1.7파운드를 더 빼야 한다는 걸 알게 됐어. 왜 내 몸이 수분을 내보내지 않는지 혼란스러웠지. 하지만 어떻게든 체중을 빼야 했고 그래서 계속했어. 아침 8시쯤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감량을 더 하기로 하고 비닐옷을 입고 발열크림도 발랐어. 할 수 있는 건 다 했지. 그러고 자전거를 20분 탔는데 자전거에서 내리자마자 의식을 잃었어. 대략 30분 동안 의식을 잃었어. 그동안 사람들은 내 몸에 아이싱을 하면서 옷을 속옷만 빼고 다 벗겼지. 그러다 응급실에서 깨어난 거야. 몸에 붙은 걸 다 떼어냈고 제대로 통역을 해서 전달하지 못했지만 너네가 다 떼내지 않으면 내가 다 떼내겠다 했어. 그래서 스스로 다 떼내고 벗기 시작했어. 계체량까지 제한 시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 그렇지 않으면 경기를 할 수가 없었지. 계체량 장면을 본 사람이라면 알 거야. 내가 혼미해 보였잖아. 30분간 정신이 잃었다가 깨어난 상태였어. 계체량 후에 몸이 좋지 않거나 심각하게 이상하다면 경기를 취소하기로 했어. 누구든 간에 건강이 가장 최우선이잖아. 알저메인이 와서 말하길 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었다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짓말하지 않을게. 30분 동안 기절했어. 우리 매니저가 같으니까 아마 들었을 거야. 나 여기 있고 노력 중이니까 경기할 거야 라고 했지. 그러니까 걔가 대체 선수 준비돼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네 시간은 낭비하고 싶지 않아 라고 대답했지. 음식을 먹고 하루 종일 수분을 보충했어. 근데도 여전히 몸이 좋지 않았고 경기를 취소하고 싶었어. 일어나서 밖을 잠깐 걸었는데 거의 기절할 뻔했어. 내 몸의 모든 신호가 싸우지 말라고 말하고 있었지. 하지만 무엇보다도 난 가족을 위해 싸우기로 결정했어. 이게 내 일이잖아. 경기에 나가 가족을 위해 싸우는 거. 난 가족을 위해 싸웠어. 그리고 두 번째로 너희 팬들을 위해 싸웠어. 너네는 항상 나에게 사랑과 지지를 보내줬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날 응원해줬잖아. 변명이 뭐든 간에 경기를 하지 않는 건 너네한테 부당한 일이라 생각했어. 근데 경기에서 오래 버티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의문이 생기더라고. 솔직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랐어. 두려웠어. 거짓말하지 않을게. 30분 동안 기절해 있다가 다음날 싸운다는 건 무서운 일이었지만 그래도 하기로 했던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지난 UFC 파리 대회에서도 계체에 문제가 있었던 또 한 명의 선수가 있었죠. 바로 로세네 케이타인데요. 결국 페더급 계체를 실패했고 경기가 취소됐습니다. 파트리시오 핏불은 상대가 시간이 남았음에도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며 경기를 받아주지 않았고 결국 경기는 취소됐는데요. 파트리시오 핏불의 형인 패트리키 핏불이 그 증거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It's my fault. You gave me everything you could.
But please, please, it's my, I fuck it up, I know. Please, it's my life. I've been waiting for this call all my life. All my life. Normally, I don't even talk to my opponent like this.
Por que não tentou manter o peso até 11?
He's asking why you didn't make until 11.
Because I can't, I'm not sweating. We try everything. I'm not sweating no more. I'm not sweating.
É porque ele já perdeu, não, quando tá 3 pounds acima, o cara não vai também.
I'm not sweating no more. I try. I try. Even now I was trying. I talk with everybody. I talk. I can't.
Okay, that's fine. Okay.
I can't. This is my life. I just want to fight. I didn't fight like 1 year. Please, please don't take.
I gave you all the advantage, but I can't give you this advantage of the weight.
I know. It's only 1 kilo.
I can't do that.
It's only 1 kilo.
No, no, no.
Please don't take this away.
No, no. You take it off, not me. That's your fault. You said that.
No, I don't. You can even take half of my money. I don't care. I just want to fight.
That's your fault, brother. That's your fault, not mine.
Don't do this, people. Don't do
That's not about me. It's about you.
Bro, you are a fighter. You are a fighter.
I'm a fighter, but I'm professional.
I never miss weight in my life. You know that I never miss weight in my life.
Your debut in UFC against me, you do that.
I never.
You have 1 hour and a half to try.
I can't. If I can't, if I could.
You can do it.
Bro, please, weakness.
You're strong, strong, younger.
Weakness. I'm showing weakness.
Younger, stronger, faster.
I'm showing weakness here, and this guy is even filming it. But I'm still showing weakness.
You go to the lightweight.
So I might go.
Go to the lightweight.
But if I have more time, I can take featherweight.
Yeah.
I can make featherweight easy.
또한 코멘트로는 뚱뚱한 펜서는 시도조차 안 했다. 감량을 시도할 시간이 2시간 넘게 남아있었는데도 이미 사과하고 물 마시고 경기 받아달라고 내 동생을 설득하려고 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르테가도 땀이 나지 않는 난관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실신하면서까지 자전거를 탔고 또한 제앙실바도 며칠 전 공개한 유튜브 영상을 통해 밝히길 지난 브라이스 미첼전에서 3시간 안에 2.8kg를 빼야 하는 힘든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땀이 나지 않아 절망적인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걸 해도 땀이 나지 않았고 그 순간 카이오 보알류가 너 달리기 싫어하니까 달려보자, 러닝머신에서 땀을 빼보자 라고 했다고 합니다. 뛰기 시작한 후 갑자기 땀이 쏟아지기 시작해서 계체 시간을 얼마 안 남기고 겨우 체중을 맞췄다는 기적 같은 스토리를 전했던 바 있는데요. 위 두 파이터의 사례를 보니 로세네 케이타와 상당히 대비됩니다. 계체가 2시간이 더 남은 상황에서 땀이 나지 않는다고 미리 포기하고 물을 마시고 있었다고 하니 핏불은 더더욱 받아줄 마음이 사라졌을 듯합니다. 로세네 케이타가 이번 계체 실패로 UFC에서 방출되었다는 카드 뉴스가 많이 돌았는데요. UFC 파리 대회가 끝나고 UFC 간부 데이비드 쇼가 기자회견에서 했던 말에 의하면 로세네 케이타가 방출되진 않은 걸로 보입니다. 또한 UFC 데이나화이트 대표가 레드락 카지노 리조트에 2,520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대 5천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는 카지노에서 1000달러짜리 칩을 팬들에게 뿌리는 모습도 화제가 됐었죠. 작년 팟캐스트에서 공개한 일화에 의하면 데이나는 카지노에서 블랙아웃이 될 정도로 술에 취해 300만 달러를 잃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데이나가 레드락 카지노에 2520만 달러에서 최대 5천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데이나의 순자산에 비하면 큰 금액도 아니고 게다가 레드락 카지노 회장이 전 UFC 소유주인 프랭크 퍼티타라 큰 문제로 번질 가능성은 낮다고 합니다. 또한 페레이라와의 캠프에 합류한 션 스트릭랜드가 페레이라와 스파링 중입니다. 한번 보시죠.
Look for your setup for your takedown. You're not kickboxing.
또한 오는 일요일 디에고 로페즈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제앙 실바가 브라이스 미첼 그리고 디에고 로페즈를 싫어하는 이유를 비롯해 다음 타이틀전에 대한 생각도 밝혔습니다. 먼저 브라이스 미첼과 디에고 로페즈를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냥 달라. 브라질에서는 영혼이 안 맞는다 라고 말해. 미국식으로는 그냥 우린 맞지 않아. 그냥 서로 다른 사람이야 라고 하지. 그냥 안 맞는 거야. 걔의 에너지와 나의 에너지가 다른 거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그런 거야. 설명하기 힘든데 때때론 에너지가 그냥 안 맞을 때가 있거든. 사람마다 다르고 본성도 다르고 성격도 다른 거지. 원래 그런 거고 내 인생 내내 늘 그래왔어. 누굴 싫어하면 난 그냥 대놓고 나 너 안 좋아해 라고 말해. 파울로 코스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근데 걘 나랑 체급 차이가 많이 나잖아. 옥타곤에서 만날 일은 없겠지만 길거리라면 얘기는 달라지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승리하면 바로 타이틀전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모브사르는 타이틀전을 못할 거야. 너조차도 걔가 타이틀전을 할 거라 믿지 않잖아. 그러니까 챔피언이 볼카든 머피든 내가 올라가면 되는 거야. 누가 챔피언이 되건 간에 결국 나한테 두들겨 맞을 거고 내가 챔피언이 될 거야. 난 이미 챔피언이야. 내 스스로를 챔피언으로 보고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